드림시큐리티가 이제 수익이 나왔었다가요. 수익이 나왔다가 매집봉 만들고 눌림 자리에서 오늘 겉어음을 다시 잡아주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매수 가능하죠. 할 수 있는 거고요. 일봉에서 이제 손절은 가장 짧은 손절은 어제 시가인데 이거는 조금 밑에 한 3,725원 정도까지 손절 잡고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거 오늘 해보실 분들 또다시 매수 영역입니다. 자, 잡았어요. 여러분 1차 바로 들어가시고요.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인투셀 잡으신 분들 뭐 단타 수익은 바로 나오고 있고요. 일봉상 약 44,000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포시에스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은 뭐 단타 스윙 다 되는 자리입니다. 앞전에 매집봉 대가리값 뚫어주려는 자리에서 오늘 가주면 thank you, 안 가도 스윙이 되는 자리. 짧은 손절은요, 2260원 잡고 보시면 되겠고, 단타 스윙이 다 되는 자리다. 야, 씨, 오늘 잡으신 분들 개꿀입니다. 포시에스 오늘 가주면 thank you, 안 가도 스윙 가능. 잡으신 분들 개꿀. 태경비케이는 448까지 1차적으로 2평 때리기 가능한 종목입니다. 0, 4 매집봉 나온 이후에 흐름 돌아가죠. 할 수 있어요. 해보실 수 있겠고, 111선 손절 잡고 보시면 되겠고, 짧은 손절은 변곡, 어제 종가가 되겠죠. 오늘 시가. 그리고 나서 2평 때리기 정도 1차적으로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모아갈 수 있는 자리 이제 끝단부예요. 끝단부 제주반도체. 자, 여러분들 제주반도체가 추세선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이격이 붙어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13,000원인데 여기 손절 조금 올립시다. 13,100원 손절 잡고요. 제주반도체 할 수 있습니다. 애가 오늘 뚫고 나가면 개땡큐고요. 오늘 못 뚫고 빠진다고 해도요, 지금 거의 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윙으로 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13,100원 정도 손절을 잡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등 나서 올라가면 1차적으로 16,000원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 10% 이상이에요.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공개방은 제주반도체 하면 되겠네. 자, 제주반도체 올라갑니까? 오늘 공개방 해드린 제주반도체 잡으신 분들 단타 4% 이상 뭐 5% 수익 나오고 있고, 일봉상 16,000원 저항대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엑스게이트 0차 매집봉 끝단부 자리입니다.
끝단부에서 이격 상당히 붙어있고 공구리 쳐져 있고 장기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는 종목이에요. 가장 짧은 손절은 여기 기준봉의 시가 7,420원. 근데 손절이 15% 꽤 길어요. 그러면 더 짧은 손절 장기 이평선 112일선이 있습니다. 7,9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습니다. 7,900원 손절 잡고요. 스윙으로 볼 수 있겠고요. 반등 나서 올라가면요. 1차적으로 10,500원. 자, 2분할하면 손절까지 뭐 한 5%, 6% 낮출 수 있고요. 올라가면은 20%. 그리고 세게 가주면은 2차 11,500원까지도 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엑스게이트 스윙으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난티 12% 수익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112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고, 대북주가 끝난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12,900원, 13,000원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까지 올라간다 치면 손절은 요만큼 먹으면 요만큼이야. 뚫어주면은 좀 더 갈 수도 있겠지. 뚫어주면은 매집봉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좋잖아요. 손익비가 좋잖아. 손익비가 좋잖아. 손익비가. 아난티 잡으신 분들도 나 있답니다. 축하드립니다. 손익비가 좋은 종목 아난티.